첫 번째, 혹이 암으로 의심될 때입니다. 초음파를 보는 선생님이 혹시 암일 가능성을 살짝이라도 언급했다면 맘모톰은 나중에 생각하세요. 암인지 아닌지 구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총조직검사입니다. 이 검사는 보험이 되기 때문에 몇만 원이면 됩니다. 하지만 맘모톰은 백만 원, 이백만 원씩 하죠. 그리고 맘모톰은 혹을 칼날로 조각조각 잘라 흡입하는 방식이에요. 만약 조직검사 없이 맘모톰을 했는데 혹이 암이었을 경우에는 이때 혹의 경계선을 확인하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암 수술을 할 때 수술하는 의사가 수술 범위를 정확히 파악하기 어려워져요. 어, 괜히 멀쩡한 조직까지 더 많이 잘라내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크기가 크지 않은 혹들은 굳이 건드리지 마세요. 유방에 생긴 혹 중에 가장 흔한 것은 섬유선종, 섬유낭종입니다. 섬유선종은 크기가 커질 가능성이 있지만 다 커지는 건 아니에요. 어, 저는 양성으로 진단된 혹 중에서 보통 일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의 혹이나 계속 커지는 혹만을 제거를 권유합니다. 그 이하의 작고 암으로 발전 가능성이 없는 안전한 혹들은 굳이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대부분의 혹들은 섬유선종이나 섬유낭종인데 암으로 변할 가능성도 극히 낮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 센티미터 미만이거나 크기 변화가 없는 작은 혹이라면 맘모톰은 필요 없습니다. 이런 혹은 일 년마다 초음파로 관찰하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혹을 한 번에 다섯 개 이상 떼자고 할 때입니다. 양쪽에 혹이 많으니 오늘은 열 개, 심지어 열 개까지 다 떼버립시다 라고 권하는 병원이라면 일단 나오세요. 요즘 초음파의 성능이 너무 좋아서 작은 혹이 하나도 없는 성인 여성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은 낭종, 물혹인데 문제는 그 많은 혹을 다 떼어냈을 때 생깁니다. 이럴 때 맘모톰을 여러 군데 하면 유방 내부에 흉터가 많이 생깁니다. 이 흉터가 나중에 진짜 암이 생겼을 때 초음파로 보면 이게 암인지 흉터인지 구별이 안 돼서 진단을 오히려 방해할 수 있습니다. 유방에 혹이 많다고 무작정 다 떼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의심되는 혹이 있다면 조직검사를 먼저 하고 꼭 제거해야 하는 혹만 골라서 제거해야 합니다.